오늘은 동아리 시간에 가끔 이용하는 무료 천체 관측 프로그램인 스텔라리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크롬을 실행합니다. 자, 구글에서 구글에서 스텔라리움을 치면요, 맨 위에 여기 사이트가 나옵니다. 자, 여기로 들어갑니다. 자, 스텔라리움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운영체제 버전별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보통 윈도우 육십사이기 때문에 윈도우 육십사 버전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다운이 실행되고 있습니다. 자, 다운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실행을 시켜줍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맨눈으로 실제 밤하늘을 볼 수 있는 쓰리디 프로그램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한글이 없습니다. 하지만 영어로 설치하신 다음에 나중에 한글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먼저 영어를 선택합니다. 확인을 누르시고 동의하시고 자, 진행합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이 됐습니다. 마우스를 이렇게 클릭을 해서 드래그하면 위아래 좌우로 움직입니다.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기본으로 왼쪽 아래쪽에 보시면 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위치를 설정해 주겠습니다. 자, 메뉴에 위치를 누르면 창이 나오고요. 검색하는 데서 우리나라 도시 이름을 하나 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 현재 위치를 기본으로 설정해 체크를 하신 다음에 창을 종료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의 별자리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날짜와 시간은요, 특정한 날짜와 시간의 별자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보기 설정창에 가시면 투시도법, 평사도법, 어안도법 이런 식으로 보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반적으로 평사도법이랑 어안도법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 절대 크기가 있습니다. 절대 크기는 더 어두운 별을 보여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어, 숫자가 클수록 어두운 별이 많이 나타나지만 우리나라의 밤하늘은 이를 넘지 않아요. 그리고 상대 크기는 어두운 별과 밝은 별의 크기 차이를 표시해 주는 겁니다. 숫자가 클수록 밝은 별이 더 크게 됩니다.
자, 깜빡임을 체크하면요, 대류 현상에 의해서 별이 깜빡이는 것을 효과로 주는 겁니다. 숫자가 클수록 별의 깜, 깜빡임이 더 심해집니다. 자, 그리고 딥 스카이 천체에 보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은하에 관련되는 것들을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이 프로그램 상에서 은하들이 나타납니다. 자, 표시는 천구에 관련된 내용들을 체크해서 나타냅니다. 풍경창은 풍경을 바꿔주는 옵션입니다. 아래쪽으로 다양한 종류의 지역들이 있습니다. 한번 설정해 두시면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풍경을 기본값으로 사용한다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하늘 문화는요, 오래전 각 나라마다 다르게 쓰였던 별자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별자리를 본다면요, 우리 조상들이 연구하고 기록한 별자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별자리 이름과 별자리 선보이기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우리 조상들이 기록한 별자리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각 나라별로 한 번씩 눌러보시면 재밌는 별자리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탐색을 누르시면 다양한 딥 스카이에 대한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검색창은 컨트롤 F라는 단축키를 누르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천체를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엔지씨 같은 천체 목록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정에서는 설정창은 지금까지의 설정값을 저장하는 곳입니다. 시간을 세팅할 수도 있고, 그리고 도구에서는 플라네타리움의 설정에 관련되는 것들과 그 다음에 스크린샷에 관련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스크린샷은 별자리를 찾아서 그 별자리를 캡처하는 설정입니다. 컨트롤 S를 누르면 기본적으로 내 컴퓨터 안에 사진이라는 폴더 안에 스텔라리움이라는 폴더가 생기고요. 그 안에 저장이 됩니다. 크기는 여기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형식은 비엠피부터 제이피지까지 다양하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스크린 경로를 눌러서 본인이 필요한 경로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색 반전을 누르면요, 색이 반전돼서 저장이 됩니다. 스크립트는 일식이나 월식 같은 천문 현상을 시뮬레이션 해줍니다. 기본적으로 저장되어 있는 스크립트 외에 인터넷에서 다운받을 수도 있고요. 이런 다운받은 스크립트를 이용을 해서 다양한 천문 현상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천문학 계산은 전공 지식이 있는 분들이 사용하는 그런 창입니다. 자, 먼저 별자리 선을 누르면요, 이런 식으로 별자리 선이 나타나고, 이름을, 이름표를 누르면 이렇게 이름이 나타나고, 그림을 누르면 그 별자리에 관계되는 그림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적도 좌표계의 격자를 나타내는 거고요. 옆에 있는 거는 지평 좌표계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요 그림은요, 지금 보면 지금 아래쪽에 풀밭이 보이잖아요. 요걸 누르면 지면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아래쪽 별자리까지 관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방위 기점에 관련되는 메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딥 스카이에 관련되는 것들, 그 다음에 행성에 관련된 것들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별자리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나머지는 그냥 한번 쭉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유성우를 확인하거나 아니면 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유성우를 검색할 수 있고요. 요거는 인공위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메뉴는 플레이를 누르면요, 실제 지금 지구가 자전하는 속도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요거를 조금 더 빠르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시간이 빨리 지나감에 따라 별자리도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리고 뒤에 걸 누르면요, 반대로, 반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 표시는요, 현재 시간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요거는 프로그램을 종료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위쪽에 한번 보시면요, 망원경 모양이 있죠. 제가 보고 싶은 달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요, 왼편에 달에 관련되는 정보가 나타나요. 그리고 이게 보기 싫으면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사라집니다. 다시 왼쪽을 클릭하면 이렇게 십자선이 보이면서 정보가 나타나는데, 그때 망원경을 딱 누르면 실제 망원경을 이용을 해서 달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옆에는 십자선이 있고요. 자, 요거를 누르면요, 실제 카메라의 이미지 센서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마 여기에 보면 이오에스 사백육십 디로 되어 있는데 다양한 카메라 기종별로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 망원경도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 스패너 표시를 눌러 보시면요, 실제로 망원경 종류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도 이렇게 카메라별로 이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 카메라나 망원경을 이용해서 관찰할 수 있는 정보를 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기능이 아니라서 자세한 정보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 번씩 눌러보시면 재밌는 별자리 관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스텔라리움은 Starry Night이라는 고가의 프로그램과 비교했을 때는 좀 약한 기능이 많습니다. 하지만 가볍고 무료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주 사용합니다. 특히 지구에서 볼 수 있는 밤하늘을 시뮬레이션 한다는 기능은 참으로 매력적입니다. 만약에 하늘을 보는데 밝은 별이 보여요. 그러면 이 별이 어떤 별인지 모르겠을 경우에 집에 와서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금방 어떤 별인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가 되고요. 아래로 돌리면 이렇게 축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유월달 별자리를 한번 찾아볼까요? 먼저 날짜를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유월달의 별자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행성은 화성도 보이고요. 그리고 토성도 보이고 목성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확대를 시키면요, 목성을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목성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목성 주변에 위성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캡처를 하고 싶으면요, 컨트롤 S를 누르면 캡처가 됩니다. 그랬을 경우에 사진에 보면요, 이런 식으로 그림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 숙제나 별자리 공부할 때 캡처 프로그램을 따로 사용하지 않, 않더라도 컨트롤 S를 누르면 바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화성을 한번 볼까요? 컨트롤 F를 눌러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검색해서 화성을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화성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확대를 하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화성의 그림을 볼 수 있고요. 사용해보면 천체를 잘 모르는 사람도 흥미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입니다. 워낙 디테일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전문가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다양한 설정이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지만 아마추어나 천체를 잘 모르는 사람도 흥미를 가지고 쉽게 프로그램을 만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료지만 다양한 기능을 가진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체망원경을 가지고 별자리를 관찰하기 전에 어떤 별자리를 관찰할지 계획을 세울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행성이라든지 유명한 계절별 별자리 같은 것들도 집에서 컴퓨터를 이용해서 관찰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습니다. 또한 집에 빔 프로젝터가 있다면 천장에 투사를 하게 되면요, 거의 천체관에 가서 별자리를 보는 듯한 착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